지도입니다.
또 시운전 해보고 가셔야죠, 사장님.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네네네, 한번. 그래도 뭐 어떻게 바뀐 거 봐야지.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그럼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또 안전벨트 안 하면 또 유튜브에서 댓글이 많이 납니다.
아, 제 것도 올릴, 올릴 거예요?
사장님 유튜브는 올리지 말까요, 사장님? 그러면?
아니요.
<laughs>
하셔도 되죠. 저, 제가 직접 올라간 거 보면은 우리 같이 일하던 사람들도 보고 믿고 할 수 하면은 어.
그럼요. 그게 리얼이죠.
뭐 사장님이 진짜 리얼이라 하니까 저도 뭐 리얼로 해야 되니까.
예. 그럼요. 리얼로 하셔야죠, 당연히. 여기서 우회전 하십시오. 별거 없으면 없다 말씀하십시오. 괜찮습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아틀란이 전하는 날씨 정보입니다. 현재 시간 구름이 많고 기온은 영상 육 도로 쌀쌀합니다.
일단 차가 좀 진짜 조금 약간은 달라진 것 같다. 아, 농담, 농담 아니고 진짜 약간 가볍게, 가볍게 나가는 것 같은데.
그게 바로 그러니까요. 가볍게 나가고 엑셀이 부드러워지고요. 바로 그거 느끼는 거예요, 사장님.
아, 사장님하고 절대 내가 입 맞춘 것도 진짜 없는데, 말 맞춘 것도 없는데, 아, 진짜 틀린데?
네. 어, 사장님 뭐 저희 유튜브 보셨지만 모든 분들이 여기서 다 테스트를 하면 여기 오시면 다 느낍니다. 이, 이 자리에 오면.
그렇게 원래 여기 출발하면은 그래도 이 스타트 할 때 이 차가 스타트 빨리는 안 되거든요.
음. 그렇죠. 느리죠.
예.
예.
어느 정도 알피엠 올라가고 한 다음에 이거 출발하고, 이게 또 이, 이거 한번 페달을 또 다시 뗐다가 다시 밟으면은 또 웅하거든.
예. 예. 그렇죠.
예.
거기서 바로 반응이 안 오죠. 예, 바로 반응이 옵니다.
가볍네.
예.
경차 운전한 것 같은데.
<laughs>
기아 변속이 빨리 된다.
그럼요. 잘하시네. 확실히 우리 사장님은 영업, 영업용 차량 운행하시기가 더 잘하시네.
저 원래 예전에 큰 차 하다가 지금 이거 하는데 한 박자 이상 빨리 들어가네.
음,
저 변속이 발끝으로 바로 느끼면,
맞죠. 예. 예. 음.
이게 원래 이 정도 제가 속도 같으면은 사 단 자동 사 단 들어가야 되는데, 음, 여기서, 여기서 자동 오 단 들어갔지 싶다.
예. 그러니까요.
오 단이네. 오 단 들어가네.
예. 자, 여기서 우회전 하시면 되고요.
여기 오실 때 연비가 구 점 육이었어요, 사장님.
아우, 지금 구 점 칠 됐어요.
예. <laughs> 시내인데? <laughs>
예. 그래도 아까 좀 리셋은 안 했다마는 어쨌든 간에 쉬는데 지금 구 점 칠 나왔어. 아까 전에 고속도로 타고 올 때 구십오, 구 점 오로 왔었는데.
예, 그러니까 이따, 예. 이따 올라가시는 리셋 하셔갖고 한번 가보세요.
리셋 해가지고 한번 올라갈 때 돼서 확인해 봐야겠다.
예, 예. 일단은 저희는 언덕길 구간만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요. 저희들은 장점이 이런 성능들이 바로바로 나옵니다, 사장님.
이상하다.
다음 신호에서 좌회전하시면 돼요. 그리고 고박에 올라가시면서 바로 이제 기어 변속 같은 것도 느껴보시고, 알피엠도 한번 봐보시고. 우리 영업용 차량들은 진짜 기름값 많이 아껴야 돼, 사장님. 그게 결국은 수입인데.
맞죠?
예. 저 신호에서 좌회전하십시오.
여기세요?
네, 여기서 좌회전하세요. 네, 저 신호에서 또 좌회전 하셔갖고,
예, 올라
예, 한번 올라가 보시면 됩니다. 옆에서 한 바퀴 쉬었다 가셔도 돼요. 이 차가 워낙 못 올라갈 것 같아요. 그죠? 이 차 절대 못 갑니다, 빨리.
잘 올라가는데
<laughs> 한번 가보십시오.
조금 있다가 다시 쭉
예, 그러니까요. 예. 테스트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밟으면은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원래 이거 하기 전도
네. 예.
밟, 밟으면 다 올라가긴 올라가죠. 근데 이제 애가 이제 너무 힘이 붙인 건데
네.
기아 변속이 그러고
어.
아 생각보다는 지금 어, 언덕길 오 단으로 해가지고 올라가네.
<laughs> 다시 바로 이거 내려가시면 됩니다.
사람 말대로 학습은 좀 거쳐봐야겠다, 그죠?
그렇죠. 지금까지 십만 킬로미터를 운행했는데 <clears throat> 얘가 십만 킬로미터 동안 계속 그 자기만 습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차량도. 저희들은 이런 내리막에서는 오히려 가속이 붙어버려요. 그래서 유턴하십시오. 어, 여기도 짧지만 좀 <coughs> 가파릅니다. 언덕이. 한번 제대로 밟아주십시오.
일단은 체감은 솔직히 요, 요게 올라올 때는 어차피 제 차도 그전엔 차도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연비가 괜찮아, 안 떨어져.
예. 네. 예, 예.
지금 예를 들어서 시내 주행이라 하면은 이런 데 언덕 오면은 떨어지거든요.
바로바로 떨어져 버렸지.
예, 떨어져야 되는데 빨리 안 떨어지네.
예. 차 힘도 굉장한 것 같은데. 예, 여기서 이제 우회전 하시면. 예, 또 저기서 우회전.
저기서 보여줘요.
예. 뭐 시내에 달리는 거나 뭐 고속도로 달리는 거나 연비, 연비는 똑같네. <laughs>
아, 맞네.
예, 저 시내에서 비보에 좌회전하십시오.
또 여기서부터는 서행 구간이거든요. 사실 이렇게 그 타력이 없는 차들은 서행 구간에서 달리기 힘들거든요. 근데 이런 데서는 저희들은 엑셀로만 조정해도 서행 구간은 충분히 될 겁니다, 아마.
음, 맞아요. 원래 서행 구간이 그런 데서 브레이크 한번 밟고 다시 출발할 때가 그게 더, 더 딸리면은 그게 더 안 좋거든요.
네. 그러니까,
힘이 딸려가지고.
그러니까요. 힘들어요. 엑셀 밟았다 다시 또 브레이크 밟아야 되고.
아, 이건,
이런 저속 구간에서 타력이 굉장히 좋죠, 사장님.
예.
쭉쭉 밀어주죠. 계속 밀어주죠.
이게 그게 그게 그 빈 엑셀레이터 빈 반응 공간이 별로 많이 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없죠, 사장님. 맞습니다. 그래서 고속 주행 때도 엑셀에서 밟 때도 다시 밟으면 반응이 바로 옵니다. 그래서 짧은 거리지만 우리 사장님 구미에서 여기까지 오신 보람 있으신가요?
아, 예, 예.
<laughs>
어떤 제가 뭐 지금 뭐 아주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일단은 일단은 조금가 뭔가는 좀 달라진 것 같아요.
네, 네. 네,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제 가시면서 한번 고속도 한번 해보시고요. 그러면 또 차가 학습하니까요. 한번 조금 더 밟아, 한번 밟아 주시고. 아예 안 밟아버리면 이 차가 이제 멍청이 돼버려요. 네, 한 번씩 밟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회전이고. 사장님 돌아가실 때 십 점 오 넘으면 전화 한번 주십시오.
아, 예, 예.
사장님 전화 안 오면 진짜 십 점 오 안 넘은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네.
<laughs> 예.
나온 거 보고 전화 드릴게요. <laughs> 나오지 싶다, 근데.
네, 그죠?
안 나올 수가 없겠다.
예, 예. 예, 여기입니다. 고맙습니다, 사장님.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정말 멀리서 와주시고 너무 고맙습니다.
여기다가 세워놓고
구간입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결제를 하고.
아, 예.